수원 축제 현장에서 바가지 요금 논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에서 열린 축제에서 음식값이 너무 비싸다는 주장이 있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해당 축제는 지난 8일부터 11일까지 4일간 수원 화성행궁에서 열린 2023 환경사랑 축제입니다. 이 축제에서 4만원짜리 통돼지 바비큐와 술을 주문했는데 제보자가 찍은 사진을 보면 고기가 쌓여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바비큐 아래에는 양배추가 깔려 있어 양이 더 적다고 주장합니다. 소주는 일반 생수병에 담겨서 판매했는데 대용량 소주를 생수병에 소분해서 판매하는 것으로 보인다고 주장합니다. 바비큐와 소주를 주문하고 20분 만에 5만 원을 결제했다면서 전국을 돌아다니는 전문 노점상과 주최 측의 축제가 돼버린 폐해라고 지적했습니다. 수원 화성행궁에서 열린 2023 환경사랑 축제를 찾아온 시민들의 편의를 위해 마련한 노점상에 대한 관리는 뒷전이라는 비난이 일고 있습니다.